네, 안녕하십니까. 조금 기대되는 날 조기대입니다. 네, 오늘은 그 배추 모종하는 거 한번 심어 볼게요. 네, 몇 포기 지금 심어 놨는데, 네, 요거는 이제 항암 배추라는 그 품종인데요. 이게 이제 속이 노랗고 김장을 하면 그 김장 김치가 아삭아삭한 게 참 맛있습니다. 네, 한번 저희는 이거 심어보고 매년 그 항암 배추 심는데, 예, 올해도 항암 배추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그 배추 모종 심을 때를 그 구멍을 파줍니다. 네, 지난번에 이제 비닐 멀칭을 했잖아요. 그죠? 네, 비닐 멀칭을 한 다음에 며칠 지났어요. 네, 오늘은 이제 그 직-, 모종을 하기 위해서, 예, 비닐 멀칭한 자리에, 예, 기구를 가지고 구멍을 뚫습니다. 구멍을 뚫어 놓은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, 예, 모종을 심을 만큼 흙을, 예, 구덩이를 파줍니다. 구덩이를 판 다음에 물을 주고, 예, 배추 모종을 심으면, 예, 일단 가을 배추 심는 것은 끝이 납니다. 자, 이제 물을 줘 보겠습니다. 네, 지금, 예, 보시는 것처럼, 예, 비닐에 구멍이 뚫려 있죠. 예, 이제 비닐을 이제 그 농기구 상에서 살 때 보면 비닐에 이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있어요. 예, 그거를 이제 사다가, 예, 하시면 이제 편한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예, 다용도로, 예, 비닐을 사다가 다용도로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요거 그 골뱅이 먹고 난 그 캔 있잖아요. 예, 그거를 이제 잘라 가지고 그거를 이용해서, 예, 구멍을 뚫었습니다. 자, 이제 물을 줬으니까, 예, 모종을 심어 보겠습니다.
네, 이제 배추 모종을 심고 있는데요. 예, 요새는 포트에 이렇게 다 모종이 시-, 예, 심겨져 있죠. 예, 뭐 이제 보시면 알지만 저 포트 밑을 이렇게 만져줍니다. 살짝 만져주고 나서 예, 모종을 뽑으면 잘 뽑힙니다. 처음에 저도 그 모종을 사다가 심을 때, 예, 그 방법을 몰라가지고 <laughs> 그냥 무작정 빼다가 아, 막 모종이 모가지가 잘라지고 뿌리가 끊어지고 밑에 있는 그 흙이 다 뭐 흐트러지고 막 이게 심, 그래서 심으니까 예, 잘 안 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배추 모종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이제 배추 모종을 그 구덩이 판 데다가 예, 넣고선 심잖아요. 그럴 때 그 포트에 있던 그 뿌리, 포트에 있던 그 흙만큼만 위에다가 살짝 흙을 덮어줘야 돼요. 이 이제 흙이 모종 그 안에, 모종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 예, 이게 활착이 잘 안 됩니다. 저도 처음에 이 모종을 심을 때, 예, 그냥 나무 심듯이 막 이렇게 꾹꾹 눌러 갖고선 흙을 많이 주면 잘 사는 줄 알고 그렇게 심었었는데, 그렇게 모종을 빳빳하게 이제 세운다고 그렇게 심어 놓으니까 남들은 막 잎이 쫙쫙 퍼져 갖고 크는데 모사리라 그러잖아요. 모사리를 오랫동안 하더라고요. 이렇게 알고 보니까 이 배추 모종은 바람에 이게 간들간들 이렇게 흔들릴 정도로, 예, 그렇게 모종을 해야 돼요. 이게 모종 밑에다가 흙을 너무 많이 채워놓으면 안 됩니다. 그 포트에서 뺀 그 흙만큼 그 위에다가 살짝 덮어줘야 돼요. 지금 보면은 그 보시면 알겠지만, 화면에 보시면 알겠지만, 예, 배추 모종이 똑바로 안 서고 약간 비스듬하게 서 있죠. 예, 이게 흙이, 예, 바람에 이렇게 모종이 흔들릴 정도로, 간들간들하게 흔들릴 정도로, 예, 그 정도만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. 예, 지금 보시면, 예, 흙을 살짝만 덮죠. 예, 처음에는 그걸 몰라가지고 흙을 아주 많이 덮어가지고, 예, 비가 오면 그 모종 안에 속 그 꼬, 꼬갱이라 그러잖아요. 그 안에 막 흙이 들어갈 정도로 막 옆에다 흙을 이렇게 덮어가지고 모종들이 살질 못하고 활착을 오랫동안 해가지고 남들은 막 손바닥만하게 배추가 컸는데 그제서 이제 살살, 예, 잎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.
예, 이렇게 이제 모종을 한 다음에 중요한 게 한 이, 삼 일 있다가, 예, 그 약을 쳐야 됩니다. 약을 안 치면 해충들이 이파리를 다 뜯어 먹습니다. 배추, 나방, 뭐, 일단 그 약을 안 치게 되면 이 어린 모종을 다 갉아먹는 그 해충들이 있어요. 또 이파리를 이렇게 딱딱 자르는 그런 해충도 있고, 그래서 이, 삼 일 있다가 바로 그 농약사에 가서 농약을 사가지고, 예, 그런 배추벌레들이 생기지 않게 약을 쳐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그 고랑을 만, 이랑을 만들 때, 예, 그때 이제 비료 밑거름을 하면서 그때도 이제 벌레가 안 생기는 토양에 뿌리는 그 약, 농약이 있죠. 예, 그거를 저번에, 예, 제가 보여드렸듯이, 예, 그거를 먼저 한 다음에, 예, 그러고 나서도 이제 모종을 하고 나서도 한 이, 삼 일 있다가, 예, 그 모종 위에다가 약을 뿌려줘야, 예, 제대로 잘 살게 됩니다. 네, 오늘은 저번에 그 배추 심기 위해서 멀칭을, 비닐 멀칭을 했는데요. 음, 오늘 한번 배추를 심어봤습니다. 한 서른 포기 정도 됩니다. 예, 내일 뭐 비가 온다 그래서 오늘 한번 비닐을, 예, 비닐 씌운 거에다, 예, 배추 모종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이제 배추 농약도 쳐야 되고, 음, 앞으로 할 일이 많습니다. 예, 앞으로도 배추가 커가는 것을, 예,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